안녕하세요, 혜르입니다. 오늘은 한스아이슬러 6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 해볼 문제는 전 시간에 했던 아코드들의 이름을 적는 문제이기 때문에 따로 해설이 있는 게 아니라 오늘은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3화음 Dreiklang이나 Dominant Siebte Akkord에 대한 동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제가 여기에 띄워놓은 카드에 들어가서 이렇게 동영상들을 보고 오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한스아이슬러 6번 문제 Akkorde benennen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좀 친절하게 한스 아이슬러는 Beispiel 앞에 되어 있죠. Dreiklang이 무슨 Dreiklang인지 요 아코드의 이름을 적는 문제인 걸 이렇게 어떻게 푸는지 보여주는 거죠. 레, 파샵, 시가 있고요. 이 친구가 무슨 아코드냐? 몰 erste Umkehrung인 걸 적으라고 이렇게 돼 있죠. 이 문제에서는 아코드가 이미 나와 있고 거기 밑에다가 무슨 아코드인지 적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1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자, 1번 문제는 높은 음자리표에 라, 도, 미 플랫이 있습니다. 이 Dreiklang은 전부 이제 3도, 3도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제 Umkehrung은 없는 경우예요. 하지만 이게 무슨 Dreiklang이냐 알아봐야겠죠? 자, 이제 라에서 도까지 반음이 시도 이렇게 반음이 하나 들어있기 때문에 이거는 kleine Terz죠. 그래서 도에서 미까지는 원래는 große Terz인데 미에 플랫이 붙어서 내려왔어요. 그러면은 음 길이가 짧아지죠. 그럼 이것도 kleine Terz가 됩니다. Kleine Terz랑 kleine Terz가 같이 있을 경우 이 Dreiklang의 이름은 이렇게 vermindert Dreiklang이 되죠. 2번 문제는 낮은 음자리표로 돌아왔어요. 낮은 음자리표에 지금 시, 미, 솔 샵이죠. 이 친구는 지금 3도씩 쌓은 게 아니니까 Umkehrung이 무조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이 친구들을 3도씩 해서 쌓으면, 얘네들을 3도씩 해서 쌓으면 시, 솔 샵, 미가 되겠죠? 예, 그러면 이 친구는 미, 솔 샵, 시죠? 그럼 이게 뭔지 한번 알아봅시다. 미파솔 원래 반음이 있어서 kleine Terz가 돼야 되는데 지금 솔에 샵이 붙어서 음 길이가 늘어났어요. 그럼 이 친구는 große Terz가 됩니다. Große Terz 적어주고요. 솔라시, 근데 원래 솔라시는 große Terz지만 지금 여기는 솔에 샵이 붙었기 때문에 음 길이가 짧아졌죠? 그러면 여기는 kleine Terz가 돼요. Große Terz에 kleine Terz가 위에 있으면 이 친구는 무슨 아코드다? 이 친구는 Dur Dreiklang이죠?
근데 Dur Dreiklang인데 지금 몇 번 Umkehrung을 했는지 찾아봅시다. 지금 솔 sharp이 바스에 있으면 한 번 Umkehrung한 거, 지금 C가 바스에 있으면 두 번 Umkehrung한 거죠. 근데 지금 문제에서는 C가 지금 밑에 바스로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두 번 Umkehrung을 한 거죠. 네, 이렇게 Dur zweite Umkehrung이라고 적어주시면 정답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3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3번 문제는 Vierklang이죠. 이제 Dreiklang이 아니라. 그래도 일단 하던 대로 이 친구들을 일단 모아보는 거예요. 낮은 음자리표, 높은 음자리표가 있지만 일단 이 음들을 다 이렇게 3음씩 다시 쌓는 그 과정을 한 번만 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저랑 같이 한번 해봐요. 지금 여기 낮은 음자리표에서 라에서부터 시작하고 낮은 음자리표에 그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라가 여기 있고요. 도 여기 있죠. 그리고 레가 있고 파 sharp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모아보면 원래는 레, 파, sharp, 라, 도 이런 Dominant Septakkord였다는 걸 알 수 있죠. 이제 레에서 도까지 Kleine Septime 이렇게 해서 Dominant Septakkord입니다. 근데 Dominant Septakkord에서 라가 지금 바스에 있어요. 그러면 한 번 Umkehrung 했을 때는 파샵이 밑에 있어야 되죠. 근데 여기는 라가 밑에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Umkehrung을 해줘야 됩니다. 그럼 총 두 번의 Umkehrung을 거쳐야 되죠. 예, 정답을 이제 글로 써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Dominant Septakkord, zweite Umkehrung. 마지막 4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4번 문제도 사화음이죠. 그러면 다시 3도씩 쌓는 작업을 제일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해요. 자, 낮은 음자리표 쪽에 그려보겠습니다. 낮은 음자리표 미가 있고요. 솔 sharp, 시, 레가 있죠. 근데 이렇게 모아봤을 때 이제 자, 미에서 레까지 Kleine Septime입니다. Kleine Septime가 있기 때문에 일단 Dominant Septakkord인 걸 아시겠죠? 중간에 이제 Dur Dreiklang이랑 Kleine Septime 이렇게 있기 때문에 Dominant Septakkord 이렇게 적어주시고, 이 친구가 그럼 Dominant Septakkord인 건 알겠는데 이제 바스에 그냥 미가 있습니다. 그럼 이 친구는 Umkehrung이 아예 안 된 상태인 거예요. 이 위에서 변형이 되기는 했지만 근데 바스는 그대로 미에서 고정이 돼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이 친구가 Umkehrung을 했다고 볼 수 없죠. 왜냐면 바스가 그대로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Dominant Septakkord Grundstellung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스 아이슬러 6번 문제를 다 풀어봤고요. 오늘도 공부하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